어제 뭐 하고 이제 나머지 대여섯 번 가요 또.
11명. 그렇게 보십니까? 2차 탈당했을 것이다.
예. 아, 그런데 역시 홍준표야. 홍준표 대표가 어제 그 이상 받지 않겠다.
문을 닫았다. 예.
이것은요.
예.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당분간은 요대로 가다가 나중에 또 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장장밖에 못하는 거예요. 최소한 저처럼 대표이사를 하려면은 수를 봐야 돼요.
예. 예. 그게 무슨 수입니까?
더 이상 오면은 김무성 대표의 힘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예. 아하.
그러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김무성이 지금 김무성파가 전에 많이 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미 가 있죠.
그리고 자기는 서청원 대표 등 대법원 문제가 있으니까 더 힘을 잡아야 되는데 김무성 힘이 너무 커지면은 자기가 죽을 수 있다.
13명. 예.
무서운 친구예요. 그러나 그러한 계산은 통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대여섯 명 더 가고 제 말대로, 제가 점쟁이 아니에요. 제 말대로.
틀릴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
아, 점쟁이가 100% 다 맞춰요?
<laughs> 요거는 분명하다. 예, 보시기에.
아, 저는 앞으로도 5, 6명 더 가서,
예. 김무성 전 대표가 당을 장악하게 될 것이다.
아, 그것은 모르죠.
그런 시도가 있을 것이다.
아니, 그러한 것을 흐름이 있을 거고 또 그런 계산을 김무성도 할 거고 홍준표 대표는 그런 방어 본능이 작동되고 있다.
최소한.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남이 얘기하면 그렇게 생각한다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그러니까 적대적인 맨날 안철수 대표나까지 말이지 무슨. 주적은 어디예요?
네. 제가 아까 방송 들어가기 전에 모르신 것도 좀 알려드렸잖아요. 예.
네, 그것은 몰랐는데 때때로 도움이 돼요.
때때로 도움이 돼요. <laughs> 자, 서로 또 때때로 도움이 되는 적대적 관계. 근데 저희가 있다고 하신 건 뭡니까? 저희라, 뭐, 나쁜 의미라기보다 하여튼 의도가 있다. 예.
그 정도 생각하세요.
제가 얘기해 볼까요?
아니, 제가 생각하고 말하고 싶은 것을 다 말하면 공장장하지 대표이사 하겠냐고요.
이거 아닙니까, 이거? 새로운 3당 합당을 꾸미는 게 아니겠습니까? 안철수 대표가.
글쎄요, 전 모르겠어요.
예. 예를 들어, 이제 <laughs> 바른정당에 이제 잔류한 분들도 이렇게 흡수하고 또, 자유한국당에 또 성향이 좀 유사한 분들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예, 그렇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호남의 베이스인 국민의당으로는 차기 대권 안 된다. 좀 더 큰 그림을 그리자. 이런 구상 아닐까요? 예.
그런 구상은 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그 구상을 저희라고 표현하신 거죠?
호남만 가지고도 안 되지만은 호남을 빼고도 안 되니까 외연 확대를 하는 것은 바람직해요.
예. 예. 예.
그렇지만 저하고 김무성 대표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협력은 할 수 있지만은 정체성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당을 함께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런,
그러한 것을 우리 국민의당 의원들이 잘 생각하고 제 생각에 옳다 하는 사람들이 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로입니까? 국민의당 내에서요.
예.
예. 그건 아니지 않느냐. 당의 정체성을 버리고 어떻게 확산하느냐.
그렇죠. 예. 그렇죠.
바른정당 탈당한 의원들이 오늘 한국당으로 입당했죠.
예, 아침 한국당 당사에서 이제 홍준표 대표, 정우택 원내대표 등과 함께 재입당파라고 부르는 게 맞겠죠?
네.
손을 맞잡고 만세를 불렀어요.
만세.
예, 9명인데 주호영 의원은 그 바른정당 전당대회 일정까지 책임을 다하겠다. 요즘 약간 공색하긴 한데 어쨌든 법적 지도부가 있어야 되는 문제가 있잖아요.
지금 원내대표니까.
그러니까요.
예.
뭐 또 만약에 주호영 의원이 빠지면은 바른정당 입장에서도 며칠 동안 누구를 세워야 되니까 어찌됐든 그때까지 해주겠다며 미뤘어요.
네네. 예.
오늘 저녁에 아마 지금 시작됐는지 모르겠는데 홍문표 사무총장 주최 환영 만찬도 있답니다.
음흠.
홍 사무총장은 그 대선 직전에 이른바 1차 복당파 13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중 한 명이죠.
예. 자유한국당 분위기가 지금 어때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박 전 대통령 출당이나 재입당에 대한 반발이 있겠지만은 그렇게 거세지는 못할 거다.
네.
현실적 동력이 약하다. 그랬는데 현재 그런 분위기예요.
예, 예. 예.
일부 이제 몇몇 의원들만 목소리를 내고 있고 홍준표 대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머지 바른정당 분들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득하기 어렵다. 이제 문을 닫고 내부 화합에 주력하겠다.
예. 자, 화학적 재결합. 이게 잘 될까요?
고비가 몇 번 있을 겁니다. 첫 번째로 서청원, 최경환 두 사람 출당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의총 의결 사항이죠. 지금 의총을 열지 않고 있거든요.
의도적으로 지금 안 열고 있는 거죠?
예, 아마도 탈당파들의 이게 재입당 절차가 마무리되고 조금 이제 며칠 지난 다음에 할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이 사람들은 다 찬성할 거 아니겠습니까? 들어온 사람들은요.
그렇죠. 그렇죠.
서청원 의원 측은 지금 뭐 가까운 당원들이 이런저런 가처분 신청 같은 거 내고 있긴 합니다. 그때가 고비일 것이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네. 뭐죠?
어느 정당이든지 그런데요. 탈당이나 분당 사태가 벌어지면은 그 지역의 조직책, 당협위원장을 임명합니다.
그렇죠.
예, 탈당자에 대한 응징이자 그 분위기를 이렇게 다잡기 위한 거죠.
그렇죠. 예, 예.
지금 자유한국당도 사실 다 그랬거든요. 이 자리에 다 세웠어요, 사람들을.
그러니까 바른정당으로 간 의원들의 지역구에 당협위원장 조직책을 다 임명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다시 돌아오면 경합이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지명도나 이런 것들은 현직 의원이 높지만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는 힘들 때도 당을 지켰다.
아,
근데 내가 밀려나야 되냐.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지방선거 되면 이 공천 문제 있지 않습니까? 뭐 구의원, 군의원 이런 것들.
그렇죠.
여기서 격돌이 있을 겁니다.
네.
김진태 의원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당이 망하기를 바라며 뛰쳐나갔다가 안 망하니까 슬며시 기어 들어온다.
하하.
탈당해서 당을 만들 때도 보수 통합하려고 만들었냐.
예.
북풍 한설에도 당원들이 피눈물로 당을 지켰는데 침을 뱉고 떠난 자들이 무임승차는 있을 수 없다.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박근혜계냐 아니냐를 떠나가지고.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거군요, 이건.
그렇죠.
그러면 뭐 상당한 진통이 앞으로 이어지겠네요.
네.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은 정치적인 큰 맥락의 갈등은 뭐 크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조직적인 문제들, 실질적인 문제들이 이제 부딪힐 것이고, 이제 또 감정의 앙금 같은 거는 해결되기가 쉽지 않은 문제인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홍 대표가 오늘 이야기로는 어제 이야기인데 문을 닫겠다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는 1라운드 끝이라는 이야기예요.
예. 1라운드?
예.
그럼 2라운드가 있다?
그렇죠. 지방선거 가까워질수록 자유한국당의 보수 진영 내에 이제 구심력이 커질 겁니다.
예, 예.
지금 바른정당 내에서도 안 나가고 있는 사람들이 지도부한테 통합과 외연 확장을 위해 한 달의 말미를 주겠다. 뭐 엊그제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예.
그럼 이제 전당대회 이후 한 달이 아니겠습니까? 전당대회 11월 13일인데, 근데 그 한 달 동안 바른정당 새 지도부를 중심으로 해서 뭐 자유한국당이나 국민의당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
예. 예.
저는 그건 상당히 회의적이거든요.
회의적이죠. 바른정당은 이제 원내 교섭단체도 아니고 의석도 제일 작은데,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2차 엑소더스가 벌어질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엊그제 이 방송에 출연한 이제 황영철 의원 같은 경우에 뭐 탈당파 외에도 5명, 6명 더 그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고민하고 있다, 뭐 그런.
예, 그게 이제 바로 그 맥락인 거거든요.
네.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이제 문 닫았다라고 하지만은 사람들이 추가로 들어올 때 안 받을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예, 예.
이건 이게 가치 판단에 떠나가지고 현실이 그렇다는 말씀이니까 한 이게 몇 달 동안은 어수선할 건데 큰 반발이 있기는 어려워 보인다. 뭐 이렇게 정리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태곤 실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뤘는데 이제 바른정당 탈당파의 자유한국당 복귀가 있었는데요.
예.
이 현장 소리를 들어보시죠.
우리 같이 또 옛 동지로서 같이 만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뭔가 이제 그 으르렁대다가 오랜만에 같이 한 자리 아니겠습니까? 뭔가 이제 입장을 같이 하는 공통 화제가 있어야 되겠었는지 이제 문재인 좌파 정부의 독선과 독주를 막아야 한다, 이렇게 입을 모아서 주장하는 그런 모양새였습니다.
예, 예.
특히 김무성 의원은 앞으로 사회 각계각층의 보수우파 국민들과 보수 시민단체와 함께 보수 대통합을 이뤄서 좌파 폭주에 대항하겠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는데요.
이것은 이제 자유한국당 혁신위원장을 맡고 있는 류석춘 교수가 일전에 3단계 보수통합론 얘기한 거하고 일맥상통하는 그런 발언입니다.
네.
1단계가 바른정당 이탈파와의 소통합, 2단계가 보수 시민단체와의 중통합, 3단계가 보수 전체의 대통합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보수 시민단체라 그러면 어디를 지칭하는 걸까요?
이게 현실적으로 뭐 아스팔트 우파 이런 이제 단체를 연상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게 보면 김무성 의원 발언은 합리적 보수 뭐 이런 거 하다가 온 사람들 치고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나올 법도 하죠. 근데 사실 돌이켜보면은 박근혜 정권에서 김무성 의원은 민주화 운동 경력 이런 걸 내세우면서도 좀 우파 의제 이런 것들을 부각시키는 행보를 한 바가 있거든요.
예.
그렇게 보면 뭐 원래 자리로 다시 돌아왔다 이런 얘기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런 노선에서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좀 홍준표 대표하고 코드를 맞출 수 있는 이런 접점이 생기는 것도 같습니다.
네.
다음 달에 원내대표 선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전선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김무성 의원은 포스트 홍준표 체제에서 당권을 노린다, 이런 해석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당권 도전설 이런 것도 나오고 심지어 뭐 하반기 국회의장까지 노린다 이런 얘기까지 뭐 바른정당 언저리에서는 나왔었는데요. 이 국회의장까지는 좀 현실적이지는 않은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이런 이제 당권 도전설과 관련한 상징적 장면도 있었습니다.
어떤 거요?
홍준표 대표가 오늘 이런 좀 전례가 없는 이런 복당 행사였는데 15분 정도 늦게 왔거든요.
네.
근데 와서는 왜 자리를 바꿔놨냐, 내 자리가 저기다 이렇게 항의를 하더라는 거죠.
그래요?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 앉아있던 게 김무성 의원이더라는 겁니다. 그게 내 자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좀 앞으로 협력과 견제의 긴장관계 이걸 좀 예고하는 장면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하하, 예. 예. 네.
MB가 만약에 본격적으로 수사 선상에 오른다면 두 가지의 가능성이 다 존재하죠. 뭐냐면 지금까지 수세에 몰렸던 친박, 한국당 내에서. 근데 이제 그럼 비박은 자유스럽냐? 그중에 일부 친이계들이 또 섞여 있기 때문에 이러면서 뭐 동지적으로 <laughs> 결합해서 정권하고 정치 보복이 다 맞서 싸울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친박이 수세에 몰리다가 너나 나나 크게 다를 거 없지 않느냐, 이런 어떤 도찐개찐 이런 개념으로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상황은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아, 예. 음. 두 가지 가능성을 다 두고 있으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느 쪽으로 판단한다고?
<laughs> 좀 더 사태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왜 째려보십니까?
<laughs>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하니까 어느 쪽으로 갈 것 같아요?
<laughs>
저는
MB 포토라인에 쓰는 걸 12월 10일까지 보더라고요.
네. 뭐 이제 그건 불가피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뭐 친박이든 친이든 지금 그런 상황으로 지금 코너로 몰려가고 있기 때문에 네.
아니, 그래서 MB가 포토라인 서서 구속 여부가 결정이 난다면 이제 가면 구속이거든요, 지금은.
네.
그러면 누구한테 유리할까요? 그 자유한국당 내부의 게임이?
자유한국당 내에서는 뭐 지금 양측이 다 불리한 쪽으로 가는 것이죠. 지금은 이제 그나마 친이 세력이 네.
그럼 자유한국당 내부의 친이와 친박이 단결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예요?
뭐 그런 차원에서는 이제 홍준표 대표의 여지는 좀 넓어지는 것이겠죠. 이제 과거 그 한국당의 뿌리가 됐던 친이, 친박 계보의 수장들이 지금
작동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남이 얘기하면 그렇게 생각한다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그러니까 적대적인 맨날 안철수 대표나까지 말이지 무슨. 주적은 어디예요?
네. 제가 아까 방송 들어가기 전에 모르신 것도 좀 알려드렸잖아요. 예.
네, 그것은 몰랐는데 때때로 도움이 돼요.
때때로 도움이 돼요. <laughs> 자, 서로 또 때때로 도움이 되는 적대적 관계. 근데 저희가 있다고 하신 건 뭡니까? 저희라, 뭐, 나쁜 의미라기보다 하여튼 의도가 있다. 예.
그 정도 생각하세요.
제가 얘기해 볼까요?
아니, 제가 생각하고 말하고 싶은 것을 다 말하면 공장장하지 대표이사 하겠냐고요.
이거 아닙니까, 이거?
대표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협력은 할 수 있지만은 정체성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당을 함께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런,
그러한 것을 우리 국민의당 의원들이 잘 생각하고 제 생각에 옳다 하는 사람들이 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로입니까? 국민당 내에서요.
예.
예. 그건 아니지 않느냐. 당의 정체성을 버리고 어떻게 확산하느냐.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바른정당 탈당한 의원들이 오늘 한국당으로 입당했죠.
예, 아침 한국당 당사에서 이제 홍준표 대표, 정우택 원내대표 등과 함께 재입당파라고 부르는 게 맞겠죠?
네.
손을 맞잡고 만세를 불렀어요.
만세.
예, 9명인데 주호영 의원은 그 바른정당 전당대회 일정까지.
새로운 3당 합당을 꾸미는 게 아니겠습니까? 안철수 대표가.
글쎄요, 전 모르겠어요.
예. 예를 들어, 이제 <laughs> 바른정당에 이제 잔류한 분들도 이렇게 흡수하고 또, 자유한국당에 또 성향이 좀 유사한 분들을 합쳐가지고, 예, 그렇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호남의 베이스인 국민의당으로는 차기 대권 안 된다. 좀 더 큰 그림을 그리자. 이런 구상 아닐까요? 예.
그런 구상은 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그 구상을 저희라고 표현하신 거죠?
호남만 가지고도 안 되지만은 호남을 빼고도 안 되니까 외연 확대를 하는 것은 바람직해요.
예. 예. 예.
그렇지만 저하고 김무성 어제 뭐 하고 이제 나머지 대여섯 분 가요 또.
11명. 그렇게 보십니까? 2차 탈당했을 것이다.
예. 아, 그런데 역시 홍준표야. 홍준표 대표가 어제 그 이상 받지 않겠다.
문을 닫았다. 예.
이것은요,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예. 당분간은 요대로 가다가 나중에 또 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장장밖에 못하는 거예요. 최소한 저처럼 대표이사를 하려면은 수를 봐야 돼요.
예. 예. 그게 무슨 수입니까?
더 이상 오면은 김무성 대표의 힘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예. 아하.
그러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김무성이 지금 김무성파가 전에 많이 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미 가 있죠.
그리고 자기는 서청원 대표 등 대법원 문제가 있으니까 더 힘을 잡아야 되는데 김무성 힘이 너무 커지면은 자기가 죽을 수 있다.
13명. 예.
무서운 친구예요. 그러나 그러한 계산은 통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대여섯 명 더 가고 제 말대로, 제가 점쟁이 아니에요. 제 말대로.
틀릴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
아, 점쟁이가 100% 다 맞춰요?
<laughs> 요거는 분명하다. 예, 보시기에.
아, 저는 앞으로도 5, 6명 더 가서
예. 김무성 전 대표가 당을 장악하게 될 것이다.
아, 그것은 모르죠.
그런 시도가 있을 것이다.
아니, 그러한 것을 흐름이 있을 거고 또 그런 계산을 김무성도 할 거고 홍준표 대표는 그런 방어 본능이
최소한.